슈가, 이천십육 년 지민 배신? 진짜야? 이러한 세간의 이목을 끄는 헤드라인은 소셜 네트워크의 일부 팬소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실제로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이것은 K-팝 산업의 모든 팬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. 인터넷은 우리가 정보에 접근하는 방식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. 과거에는 새로운 주제에 대해 배우고 싶다면 도서관에 가서 그 주제에 대한 책이 있기를 바라야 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단순히 온라인 검색을 수행하고 몇 초 만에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편리함 덕분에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쉬워졌으며 인터넷이 그토록 귀중한 자원인 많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우리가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살고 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끊임없이 사방에서 정보의 폭격을 받고 있으며 따라잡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정보를 얻는 한 가지 방법은 뉴스를 읽는 것입니다. 그러나 절대적으로 모든 사람은 현실을 왜곡하고 진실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는 가짜 정보를 접할 위험이 있습니다. 그러한 뉴스는 오해의 소지가 있으며 독자의 감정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것입니다. 논의 중인 뉴스에 대해 확인된 데이터를 찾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정보 자체에는 객관적인 근거가 없습니다. 저자가 의도적으로 신뢰할 수 없고 경향이 있는 정보 소스만 사용했거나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음이 분명합니다. 이에 따라 확인하기 어렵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정보의 신뢰성을 평가하기 어렵습니다. 또한 제공된 사실의 진실성을 확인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점점 더 가짜 뉴스가 쏟아지는 세상에서 회의적이고 모든 것에 의문을 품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진실을 말하고 사실로 착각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의 환상을 반박할 것입니다. 그러나 상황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습니다. 이 비디오를 클릭하고 자세히 알아보세요.